내가 정리해요.
어떻게요?
나 아는 기자 많아요. 나는 부검 결과가 그렇게 나와서 정정한 거다. 그러니까 니들은 소견서 기다려라. 왜 설레발들이냐. 소견서라는 게 원래 한 달도 걸리고 두 달도 걸리는 건데 상국대나 화정이나 별다른 음모가 있었던 게 아니다. 내가 그렇게 내보내면 부검위도 그냥 본대로 발표할 수밖에요. 그러니까 사장님은 조 회장 설득해 주세요.
저희 회장님은 설득을 설득하시는 분이라.
본인도 알 거 아니에요. 이제 와서 또 화정에 유리하게 번복하면 진짜 돌 맞는다는 거. 조 회장 본인한테도 최대한 데미지 없게 가자는 건데.
아니, 지금까지 어떤 일이 우리나라 기업 회장한테 데미지를 입혔습니까? 그런 거 없습니다. 데미지 안 입어요, 원래.
평가금 얘기 들으셨죠?
네.
사장님은 언제 하셨어요? 이번이 처음 아니죠?
그 전에 이보은 원장 사망 당일에 김태상 부원장한테서요. 원장이 병원 돈을 꿀꺽한 것 같다고 자기가 어떻게든 돌려놓을 테니까 어차피 가신 분 뭐 곱게 보내드리자고요.
무슨 수로 남이 꿀꺽한 걸 돌려놨을까?
저희가 거래 경로 추적 확인한 게 있는데 보내드릴까요?
그럼 사장실에서도 그때 부원장을 의심했다는 거네요.
아니, 사람 어떻게 믿습니까? 누굴 곱게 보내주고 싶다느니 그런 사람 세상 어디 있는데요.
그래도 두 분 30년 지기예요.
<laughs> 아, 이분 곱게 크셨네. 사기 안 당해봤죠?
나 더는 안 피해요. 지금까지 숨어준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사장님 언제까지 사람 자르는 걸로 모면하실래요?
아이는 어떻게 하고 왔습니까?
기숙학교요. 애가 버텨서 못 보냈는데 핑계김에 잘 됐죠 뭐.
기자 만나는 건 보류합시다.
사장님,
내가 먼저 보고 드린 다음에.
그럼 회장님 만난다는 소리네요. 잘하실 거예요. 나 사장님 믿습니다.
아, 관둬요.
싫으네요.
왜 저리 잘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.
회장님 스케줄 좀 알아봐 주세요.